안녕하세요. 채다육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아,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죠. 저는 음, 오늘도 어, 일을 가게를 열어야 합니다. 오늘은 어, 다섯 시부터 이제 오픈을 하려고 합니다. 눈이 너무 많이 내려서 그 배달이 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음, 점심은 포기하고 저녁 장사만 할까 합니다. 어제도 그래서 저녁 장사만 했어요. 어, 그런 와중에 저희 아이들은 비닐, 비닐하우스에서 너무 잘 크고 있답니다. 음, 지금이 세 시 오 분. 네, 시간을 이제 정확히 맞춰놨어요. 십삼 점 칠 도. 이제 촬영하고 저는 이제 내려가서 어, 저녁 장사 준비를 해야, 해야 돼요. 음, 올 겨울에 그, 음, 지역마다 그 날씨가 많이 추워서 이제 냉해 입었다는 소식들이 많이 올라와 있죠. 근데 저, 제가 사는 곳은, 음, 눈도 많이 왔고 날씨도 추웠지만, 음, 저는 이제 기준을 <laughs> 날씨도 보지만 그 밖에 테라스 온도하고 그리고 이제 새벽에 여기 날씨 온도 이렇게 변화로 변화 변화 그 온도를 확인하면서 이렇게 그 다육이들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음, 남들은 마이너스 이제 윗지방이나 지역마다 틀리지만, 음, 마이너스 십오 도까지 막 그렇게 간 지역들도 있나 봐요. 온도가 많이 내려간 지역들도 있어서 어, 어떻게 다육이들 관리를 잘 하셨는지. 음, 저는 이제 요 비닐하우스에서는 저는 요 가스, 가스 난로를 톡톡히 보고 있답니다. 어, 날씨가, 음, 날씨가 많이 추워져서 그 한 번 더 교체를 했어요. 이게 이제, 음, 가스를 난로를 이제 두 칸을 하루 종일 때우다 보니까 근 사, 오 일 만에 그렇게 바닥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두 칸을 키면은 저녁에 온도가 어, 십일, 십, 십일 정도 되는데 한 칸만 때워도 되거든요. 한 칸만 켜도 한 칠, 팔 도, 예, 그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는 좀 아껴, 아껴야 돼. 그냥 한 칸만 때워도 되는데, 음, 제 마음이 두 칸 해, 두 칸을 해줘야 더 안심이 된다, 뭐 그런 거 있죠. 근데, 아, 안 되겠어요. 좀 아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제부터 이제 한 칸만 저녁에 한 일곱 시, 여덟 시쯤 제가 그때 이제 잠깐 올라와서 한 칸만 켜고 그 다음날 아침 다섯 시 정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음, 저 한 통의 가스 난로가 한 백 시간을 쓸 수 있다고 하니까 그, 그거를 이제 그 참고를 해서 어, 가스 난, 가스통도 가스 난로도 조금 이렇게, 음, 생각을 해서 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아이들 정말 예쁘다. 음. 이게 플로리디티, 플로리디티 가이아 영구. 뭐 안 예쁜 애들이 없어요. 다 예뻐요. 그리고 그 위에서 그 이렇게 눈이 녹아서 물이 좀 떨어지거든요. 제가 한 며칠은 여 위에다가 뾱뾱이를 그 이렇게 좀 씌워줬거든요. 그러면은 씌워주고, 씌워주면은 그 다음날 보면 뾱뾱이 위에 물이 조금 고여 있더라고요. 그게 이제 많은 양은 아닌데 그래도 그 가려졌을 때는 뾱뾱이 위에 물이 떨어져 있어서 요 아이들이, 어, 물을, 음, 못 먹었을지 물이 안 떨어졌겠지만, 어, 그, 그 눈이 내린 물을, 물이 떨어지면서 그게 이제 다육이들한테 이렇게 그 물로, 그 물로도 요 아이들이 조금 그 물거품이 해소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는 이렇게 물이 떨어져요. 음, 그 위에 뼈, 그, 그 뾱뾱이를 씌워줬는데, 음, 지금은 이제 안 씌-, 씌워주지 않아요. 그냥 떨어지는 물을, 물도 이렇게, 어, 좀 물거품 하는 아이들이 있어서, 어, 그냥 그 물로도 이렇게 물거품 해소, 해소 좀 하라고 그냥 그거를 걷어줬답니다. 근데 이제 자꾸 이렇게 떨어지는 위치, 위치가 똑같아서 <laughs> 근데 다육이들을 이렇게 바꿔줘야 되는데, 음, 그렇게까지는 제가 <laughs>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물이 고여 있죠. 음, 예쁘다. 예쁘다, 예뻐. 그리고 여기 선반. 와, 이 보온재 역할이 참 겨울에는, 음, 톡톡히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음. 그리고 여기, 아이고, 이거 조그마한 <laughs> 이게, 이게 그 이요 레드 길바 군생 새끼들이잖아요. 이 레드 길바, 요거 레드 길바, 요 새끼들. 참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심어졌는데 그 와중에 물이 들고 또 로제트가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참 신기, 신기하죠. 그리고 이렇게 젤리금 요 아이도, 어, 이렇게 죽을 뻔 했는데 그냥 이렇게 놨더니 그 밑에 묵은 잎들은 떨어져 나가고 이제 안에서 이렇게 로제트가 자라고 있답니다. 요 아이도 이렇게 해서 그렇게 되살한, 되살린 거고요. 그 팁 레드 얘도 그렇고요.
음, 얘는 찰스톤, 얘는 샬롯, 얘는 리오 메시, 꽃마름, 파리의 여인. 이렇게 이제 조금 날씨가 점심에는 이게 온도, 온도 변화가 심해서 그런지 이렇게 이제 지금 좀 따뜻하다 싶으니까 이렇게 꽃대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어요. 그죠? 꽃대들이. 음, 여기도 미스 A. 음, 봄 되면 어, 여기저기서 꽃대들이 엄청 나오, 나올 거랍니다. 그러면은, 음, 툭 끊지 마시고 그 꽃대 안에 깊숙이까지 쭉 뽑, 뽑아줘야 돼요. 어, 제 경험으로는 그냥 꽃대를 뽑아주는 게 나아요. 나중에 그 꽃대가 끊어졌을 경우에, 어, 그 꽃대로 통해서 빗물이 흘러가지고 그 이렇게 좀 아이들이 이렇게 차-, 상할 수가 있거든요. 갈 수가 있어요. 아우, 팅커벨. 음, 이거는 그 뾱뾱이 그 씌워주다가 또 걷어, 걷다가 이게 딸려가 가지고 <laughs> 이게 적심한 아이인데 이렇게 돼버렸어요. 다시 심어줘야 돼요. 자이언트 핑크. 음, 또 이제 요거, 요게, 아, 이게 아니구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요게 그 멕시칸 스노우볼인데, 음, 이게 잘, 잘 분갈이를 못했나 봐요. 이게 자꾸, 예, 뽑아져서 이것도 이제 다시 분갈이를 해줘야 할 것 같고요. 그 외에는 잘, 그, 잘 크고 있답니다. 이쪽에, 그리고 이쪽에, 이쪽에. 음, 이거는 이제 분갈이 이번에 해준 거. 근데 요 아이가 마, 마룬힐이래요. 마룬힐. 이렇게 마룬힐, 어, 세 개를 제가 구입해서 키우고 있죠. 또 요 아이도 마룬힐이에요. 마룬힐, 마룬힐. 요, 요 아이는 이렇게 목도리를 쭉 둘렀어요. 예, 이렇게 새끼가. 이게 좀 오래된 아이죠. 오래된. 음. 이렇게, 어, 키우다 보면은 이렇게 손톱이 이렇게, 이렇게 손톱이 이렇게 자라나 봐요. 마룬힐이. 근데 지금은 요 아이들이 어려가지고 이제 크다, 어, 이제 좀 더 키우다 보면은 이제 이런 모습으로 된답니다. 이런 모습. 마룬힐.
음, 그리고, 아, 그리고 제가 이제 분갈이를 하던 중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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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서시. 서시를 결국은 분갈이를 해줬어요. 근데 참 예쁘죠? 처음에는 삐뚤어졌었잖아요. 그래서 다시 이제 분갈이를, 분갈이를 해줬어요. 이렇게 위에서 봐도 반듯하고 옆에서 봐도 이렇게 반듯하고 분갈이를 결국은 해줬답니다. 음, 이거 야가 카사노바 금이래요. 카사노바 금. 음. 얘는 음, 마프라. 아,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에 올라가서 창들을 보여드릴까? 어, 이렇게 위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창. 음, 블루 드래곤. 아, 나 이 블루 드래곤 이렇게 손톱이 왜 이렇게 예쁜지 모르겠어요. 얘는 레드, 레드 티아라. 음, 얘가 파블로, 파블로. 파블로가 그래도 좀 이렇게 좀 컸었는데 다시 이렇게 아이들 로제트가 작아지는 바람에 이 화분에다가 이렇게 정리해서 음, 심어줬더니 이 로제트가 이렇게 또 자라고 있네요. 이게 물방울 베리도, 물방울 베리도 대품이었던 아이였는데 얘는, 얘는 그냥 흑장미? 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대품인 아이들. 이 신동, 신동 여름에 조만간 이렇게 꽃을 꼭 보여줄 것 같아요. 정말 신동 꽃 되게 예뻐요. 어, 둥근잎, 둥근잎 비치유리대 이렇게 컸고요. 그 마디바, 마디바, 마디바가 이렇게 보세요. 또 지금 로제트가 안에서 지금 또 자라고 있죠. 그리고 맨 밑에 있는 아이들은 이제 하엽져서 떨어져 나간답니다. 예, 마디바, 아레나스, 송충, 이게 하나소래. 얘는 그냥 대품인 창, 얘도 창, 얘도 창. 얘는 이쪽에 자구 달렸죠? 여기도 자구 있죠? 얘가 백조, 백조. 이렇게 작은 백조, 백조. 백조도 참 예뻐요. 음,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이게 블랙퀸, 블랙퀸, 블랙 아이스. 음. 아, 이게, 이게 홍등, 홍등. 음, 지금 이제 막 햇빛 못 받고 햇빛이 지금 계속 눈 오고 날씨가 굳어서 이제 또 색깔이 좀 빠지네요.
그 색깔이 확실히 빠지고 그게 이게 블랙 캐시미어. 와, 햇빛 뜰 때는 이렇게 시커먼 그런 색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이제 또 녹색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참 이게 참 신기해요, 이게. 예, 이런 이런 색깔이었는데 블랙 캐시미어. 음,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예. 얘는 홍미인, 홍미인 요 꽃대, 꽃대 보셨나요? 여기 홍미 여기저기 막 꽃대 있답니다. 꽃대를 잘라줘야 되는가 어쩌는가. 네, 이상 채다육이었습니다.